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똘똘한 한 채 도우미 장대장입니다. 최근에 뭐 언론이든 많은 기사에 똘똘한 한 채로 몰린다, 똘똘한 한 채로 몰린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자 그러면 이 서울 안에서 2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하고 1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 단 전제는 2주택을 더한 금액이 실거래가가 1주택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뭐 양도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재산세, 각종 세금, 결국에는 뭐가 많이 남냐, 어떤 게 더 실익이 있느냐, 어떤 게 더 절세가 되느냐, 이런 부분을 실전 사례를 가지고 비교 분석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똘똘한 한 채가 효자다. 물론 정말 부동산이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보유하고 있는 주택 그 가격, 또 미래 가치, 또 이런 여러 가지에 따라서 달리해야 되는데, 오늘은 마포에 있는 아파트 두 채, 그 다음에 이 강남권으로 분류되는 잠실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금액대는 두 개 더한 게 같습니다. 이걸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래푸, 요즘에 마래푸가 자꾸 등장합니다. 여기에 24평을 두 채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24평 두 채. 이게 이제 공시가격 24평이 한 8억 4,600으로 대략 나오는데 올해 이걸 지금 두 채 가지고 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 마포 아현동에 있는 5호선 애오개역의 역세권에 있는 마래푸, 여기가 이제 한 4천 가구 정도 되는 이 지역을 대표하는 그 아파트인데, 24평형이 최근에 뭐 14억 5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14억 5천까지. 자, 공시가격은 뭐 8억 4,600, 뭐 8억 3,800 있지만 8억 4,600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이 두 채를 가지고 있을 때 지금 재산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재산세라는 게 시가표준액에서 공정시장 가격 비율 60%를 곱한 거죠. 지금 현재 공시가격, 시가표준액 공시가격이 8억 4,600만 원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 5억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3억 초과 금액만 0.4%를 곱해요. 57만 원 더하고 이게 이제 140만 원 정도 나왔죠. 거기에다 이제 지방교육세라든지 도시지역분까지 하면 한 채 239만 원이 되고요. 두 채를 더하면은 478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대략 한 뭐 500만 원 가까이 나오는데, 자, 요게 이제 내년에는요, 2021년이 되면은 이게 이제 공시가격이 10% 정도 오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 가지 계산해 보면 두 채 합하면 540만 원의 재산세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재산세는 1년에 7월달, 9월달 두 번에 나눠서 내는 거고, 이제 11월 말에 부과가 돼서 12월 15일까지 이제 내게 되는 종합부동산세. 이거 계산해 보면요, 올해는요, 자, 두 개를 더하면 16억 9,200만 원이 나옵니다. 두 채니까. 거기에다가 두 채면 공제를 6억을 해주죠. 1세대 1주택일 때는 공제를 9억을 해주고 1세대 1주택이 아닐 때는 6억을 공제하는데, 그러면은 과세 표준액이 9억 8천, 10억이 좀 안 되는데, 자, 거기에 이제 계산을 해보면 총 납부액이 900만 원 돈이 나옵니다. 종합부동산세. 내년 되면, 내년에 조정대상 지역의 두 채부터는 확 올라가죠. 자, 내년 됐을 때는 2,290만, 2,300만 원으로서 한 약 2.5배가 나오네요. 내년에 공시가격이 10% 정도 오른다는 가정하에 그 정도는 오를 겁니다. 계속 지금 15% 뭐 서울권은 지금 몇 년 동안 올랐으니까. 자, 이렇게 돼서 2.5배가 오른 2,300만 원 돈이 돼요. 자, 그러면은 두 채 중에 한 채를 양도했을 때 양도세를 얼마나 내느냐? 단 전제는요, 양도 차익, 그러니까 이 지금 14억짜리 아파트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14억 5천 가는 게 두 채인데 14억짜리를 이 한 채만, 한 채를 파는 거니까요. 두 채 가지고 있다가 한 채를 파는 거기 때문에 양도 차익을 7억이라고 가정을 해봤어요. 지금 한 5년 정도 가지고 있으면 5년 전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올랐거든요. 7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자, 올해 판 다음에 얼마 나오느냐? 이 조정 대상 지역 내에는 바로 일반 세율 플러스 양도세 중과 10%가 되죠. 올해는. 총 납부액이 3억 6천이 나옵니다. 3억 6천. 7억의 거의 절반이 조금 넘습니다. 이 3억 6천. 자, 그러면은 이 주택을 내년에 양도했을 때 대신에 양도 차익은 7억으로 그대로 보고요. 그러면은 내년 6월 1일부터 양도세 중과가 10%가 아닌 이제 20%가 되거든요. 두 채 있을 때 팔 때는 4억 3,600만 원으로 약 7천만 원 정도가 더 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채 약 28억 정도 되는데 이 금액대와 똑같은 잠실의 레이크 팰리스라는 게 있죠. 요즘에 이 주상복합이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 똘똘한 한 채를 몰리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잠실에 있는 주상복합, 또 이 근처에 있는 거, 최근에 청와대에 있었던 분이 도곡동하고 두 채를 가지고 있다가 이 주택을 팔았는데 뭐 팔려고 내놨는데 뭐 어쩌다가 지금 사표 내고 나갔죠. 그래서 잠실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파트는 아니지만 이 근처에 있는 주상복합인데 그냥 요걸로 저는 해봤습니다. 자, 이게 지금 시세가 27억에서 28억 가기 때문에 지금 두 채, 마포에 있는 두 채를 더한 금액하고 비슷하다. 자, 공시가격이요, 이게 18억 3천만 원입니다. 한 채 보유. 그러니까 마포에 있는 아파트 두 채, 24평짜리. 여기는 한 50평 가까이 되는 아파트 주상복합 한 채 가지고 있다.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종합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50평짜리가 지금 현재 시세가요, 27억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오르고 있죠. 약 두 달도 안 되는데 2억이 올라와서 25억 하던 게 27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2020년 8월 5일 날. 이게 공시가격이 18억 3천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재산세는 올해 지금 얼마 냈냐? 18억 3천으로 잡았을 때 재산세가 총 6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내년 2021년에 재산세가 얼마 나오느냐? 670만 원으로 얼마 오르지 않죠. 한 70만 원? 좀 안 되게 오릅니다. 자, 그러면은 종합부동산세. 아까 마래푸에 있는 두 채는 종합부동산세가 내년에 2.5배 올라갔죠. 자, 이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 올해는 470만 원 정도 되는데 내년에는 850만 원 정도 됩니다. 이거는 두 배가 안 됩니다. 공시가격이 똑같이 10% 올랐다고 가정했을 때 양도소득세가 그러면 얼마 되느냐? 양도소득세는요, 실거래가에다가 양도차익을 이거는 훨씬 더 많은 10억으로 잡아보겠습니다. 7억이지만 아까 그건 7억이지만 이거는 같은 기간 보유했다고 했을 때 지금까지 비슷한 기간 보유했다고 했을 때 10억으로 잡아봤습니다. 3억을 더 많은 걸 잡았어요. 그럼 세금을 더 훨씬 많이 내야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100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자, 이게 뭐죠? 이건 이제 1세대 1주택에 10년 이상 보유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80% 공제까지 받으면 2,100만 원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10억 차익이 냈는데 2,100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1세대 1주택 똘똘한 한 채. 예, 장기보유 특별공제. 자, 내년에 양도할 때 어떻게 되냐? 금액이 똑같습니다. 왜? 내년에 10% 더 올라가는 것은 6월 1일 날 올라가는 것은 다주택자 중과세. 그거는 다주택자죠. 이거는 1주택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똘똘한 한 채. 그러면 두 개를 종합적으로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재산세를 비교했을 때 470만 원, 레이크팰리스는 600만 원, 종합부동산세 900만 원, 470만 원. 자, 두 개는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약 뭐 한 300, 400만 원 정도 마포 래미안 푸르지가 많아요. 푸르지오가 좀 많죠. 두 채 가지고 있는 게. 자, 그런데 양도소득세가 3억 2,730만 원인데 2천만 원도 안 돼요. 양도세에서 결정적으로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오랫동안 가져왔을 때 물론 이게 중간에 양도세 중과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2018년 4월 1일부터 했습니다만 그 전에 팔았다고 하면은 시세 차익이 좀 적게 났겠지만 또 뭐 양도세 중과가 안 되기 때문에 양도세 일반 과세가 되면은 지금보다 적게 내겠지만 또 양도 차익이 그만큼 또 적게 났겠죠. 어쨌든 간에 단순 비교를 지금 해보는 겁니다. 내년이 돼서 팔면은 양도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다주택은 2주택은 엄청나게 뜁니다. 양도세도.
근데 잠실 레이크 팰리스에 있는 거는 종합부동산세만 조금 늘어나지 양도세는 그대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왜 똘똘한 한 채로 몰리고 있는지, 지금 이 세무적인 부분에서 엄청난 똑같은 차익을 내고서도 양도 차익이 중과가 되기 때문에 이 다주택자가 그만큼 남는 게 없어지는 거고, 1세대 1주택은 그 대신에 높은 금액대를 사면은 그만큼 차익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장기보유특별공제에 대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난다. 자, 그러면은 빌라라든지 저가 아파트들 몇 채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비교하자면 그건 또 다릅니다. 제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거 지금 무조건 그러면 똘똘한 한 채가 좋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예, 어떤 주택을 어떤 형태로 보유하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자, 다음 시간에는 저가 매물들을 가지고 있을 때는 또 어떤 게 나은지, 거기에 대해서 과연 그것도 똘똘한 한 채가 나은 건지, 예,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비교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의 많은 고민 이메일과 문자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